안녕하십니까. 은빛 품격입니다. 여러분은 팔십 세를 넘긴 인생에 대해 어떤 이미지를 가지고 계신가요? 팔십 세라는 연령은 인생의 새로운 국면이 시작됨과 동시에 많은 사람들이 몸과 마음의 큰 변화를 맞이하는 중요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팔십 세를 넘긴 사람들의 많은 수가 몇 년 이내에 사망한다는 것이 통계로 나타나 있습니다. 그것은 대체 왜 그럴까요? 현재 팔십이 세인 오순일 씨는 젊었을 때부터 활력이 넘치는 생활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아들과 함께 조깅을 즐기고 휴일에는 가족과 함께 자연 속에서 아웃도어 활동을 하며 활기찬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팔십 세를 맞이한 현재에도 매일 아침 빠짐없이 산책을 계속하고 있는 오순일 씨지만 최근에는 몸 상태가 이전과 다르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다고 합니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신체인 변화를 스스로 자각하게 된 것 같습니다. 게다가 같은 연배의 친구들이 차례차례 세상을 떠나는 모습을 눈앞에서 보며 불안을 느끼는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오순일 씨는 주치의를 찾아가 상담해 보았다고 합니다. 사람은 왜 팔십 세를 넘어서면 그 이상 오래 살지 못하는 걸까요? 그 원인에는 생활 습관과 관련이 있는 걸까요? 오순일 씨 자신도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려고 노력해왔지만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은 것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팔십 세를 맞이한다는 것은 노화와 건강에 대한 불안을 마주하는 시기인 동시에 앞으로의 인생을 어떻게 풍요롭게 할 것인가를 고민해야 하는 중요한 타이밍입니다. 이번에는 팔십 세 이후의 신체 변화에 대한 주요 세 가지 원인을 상세히 설명하고 각각의 해결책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이 주제에 대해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보고 장수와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비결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고령화가 진행되고 있는 일본에서도 팔십 세를 넘긴 고령자의 건강 유지와 장수의 비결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의학의 발전과 생활 수준의 향상으로 인해 일본인의 평균 수명은 점점 늘어나고 있지만 팔십 세를 초과한 많은 사람들이 단기간에 사망하는 이유가 몇 가지 존재합니다. 전문가들에 따르면 이 생존의 경계를 넘긴 고령자들이 장수하기 위해서는 그 원인을 이해하고 과학적인 방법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일본의 소화기 외과 전문의인 야마구치 사토시 씨는 팔십 세를 넘긴 후 많은 사람들이 몇 년 이내에 사망하는 주요 세 가지 원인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원인은 노화에 따른 생리적 기능의 저하입니다. 팔십 세를 넘어서면 소화기관을 비롯한 장기 기능이 점차 약해지기 시작합니다. 이로 인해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어려워지는 것이 큰 원인이 됩니다. 두 번째 원인은 치매의 발병입니다. 노화가 진행됨에 따라 치매 발생 위험이 높아지며 치매가 발병하면 일상생활을 관리하는 것이 어려워지고 결국 건강 상태의 악화로 이어지게 됩니다.
세 번째 원인은 사회적 고립의 문제입니다. 고령자의 단독 세대 및 독거가 증가하면서 가족이나 지역 사회와의 유대가 약해짐으로써 신체적, 정신적으로 건강을 유지하기 어려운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의료, 요양, 지역 커뮤니티가 협력하여 고령자의 건강 유지와 장수를 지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학적인 지식을 바탕으로 한 대책을 실행함으로써 팔십 세 이후에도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지속할 수 있도록 사회 전체가 함께 노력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원인에 대해 더욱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노화가 진행됨에 따라 생리적 기능은 점차 저하됩니다. 삼십 세를 넘으면 서서히 이러한 변화가 시작되지만 초기에는 그 변화를 쉽게 알아차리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수록 특히 팔십 세를 넘어서면서 그 기능 저하가 현저하게 나타나며 신체의 회복력이 급격히 약해집니다. 이 변화는 특정한 장기나 신체에만 국한되지 않고 전신에 걸쳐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근육과 피부세포의 재생 능력이 감소하여 장기 기능이 점차 약화됩니다. 신경세포나 뇌세포가 손상되면서 예전처럼 재생되지 않게 되며 인지 기능과 기억력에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 그 결과 기억력 저하, 집중력 감소, 건망증 등이 발생하여 일상생활에 지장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또한 면역 체계가 점차 약해지면서 세균과 바이러스의 공격을 쉽게 받게 됩니다. 면역력이 저하되면서 감염병에 대한 저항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특히 고령자는 뼈가 약해지고 운동 기능이 저하되면서 골절 위험이 증가하며 작은 질병이라도 조기에 대응하지 않으면 악화되어 생명에 위협을 줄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생리적 기능 저하를 늦추고 건강을 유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칠십에서 팔십 대부터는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적절한 운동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본의 내과 전문의사인 사토 박사는 규칙적인 운동은 심혈관 기능을 개선하고 관절 건강을 강화하면 장기의 유연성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말했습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를 꾸준히 체크하여야 하며 걷기, 스트레칭, 수영, 요가 등의 저강도 운동을 통해 심혈관 건강과 근육 유지에 노력을 해야 합니다. 또한 단백질이 풍부한 식단을 유지하여 근육량을 유지하여야 하며 칼슘과 비타민 D를 충분히 섭취하여 뼈 건강을 지켜야 합니다. 이러한 방법을 실천함으로써 삶의 질을 높이고 수명을 연장하며 고령자들이 직면하는 질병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신체적 변화뿐만 아니라 심리적 변화도 고령자의 정신 건강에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나이가 들면서 감정과 정신 상태에 큰 변화가 일어나며 심리적인 안정을 유지하는 것이 어려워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고령자의 정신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고령자의 주요 심리적 변화에는 사소한 일에도 불안이나 스트레스를 느끼기 쉬워지며 인생의 의미를 찾지 못하거나 삶의 목표를 잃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신체 활동이 줄어들면서 외로움을 느끼고 사회로부터 소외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최신 기술을 따라가기 어려워 정보와 커뮤니케이션의 단절이 발생하며 그로 인해 세대 간의 격차가 더욱 커지기도 합니다. 한때 가족을 부양하던 위치에서 돌봄을 받는 입장으로 바뀌면 가족에게 부담을 주고 있다는 생각으로 인해 자기 평가가 낮아지고 우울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이러한 심리적 변화는 신체 건강의 저하와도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활동성이 감소함으로 인해 고립감과 사회적 단절이 심화됩니다. 사회와의 연결이 줄어들수록 정신 건강이 악화되고 이는 다시 신체 건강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악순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심리학 전문가 다나카 교수는 고령자가 자신의 역할 변화에 대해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또한 자신감을 갖고 낙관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정신 건강을 지키는데 큰 도움이 된다고 충고하고 있습니다. 심리적 안정을 유지하는 것은 노년기의 건강과 장수를 위한 필수 요소입니다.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사회적 관계를 지속하며 의미 있는 활동을 찾는 것이 고령자의 정신 건강을 지키는 핵심 열쇠가 될 것입니다. 사회적 고립이 초래하는 부정적 영향으로는 자존감 저하, 우울증 및 불안 증가, 사회적 관계 단절, 그리고 신체 건강 악화 등이 있습니다. 사회심리학 전문가 다나카 교수는 고령자가 자신의 역할 변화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하다고 충고합니다. 자신을 필요 없는 존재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인생 경험을 바탕으로 사회와 가족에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을 찾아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고립을 예방하는 방법으로는 사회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기, 가족 및 친구와의 유대 유지하기, 자존감 회복하기, 기술을 활용하여 소통하기 등이 있습니다. 고령자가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사회적 관계를 지속하며 의미 있는 활동을 찾는 것이 건강과 장수를 위한 중요한 요소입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심리적인 안정감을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고령자의 건강한 장수에 유리하다는 것이 증명되었습니다. 따라서 사회와의 연결을 유지하고 적극적인 삶을 실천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팔십 세를 넘어서면 만성 질환이나 심각한 질병에 걸릴 위험이 크게 증가하며 이는 고령자의 수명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질병들은 단순히 건강을 해치는 것뿐만 아니라 특히 신체의 회복력이 저하되면서 생활의 질까지 크게 떨어뜨리게 됩니다. 그렇다면 고령자의 건강과 관련된 가장 중요한 세 가지 과제는 무엇일까요? 이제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고령자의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세 가지 주요 질병으로는 첫 번째는 심혈관 질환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연구에 따르면 팔십 세 이상 고령자의 사망 원인의 약 절반이 심혈관 질환 때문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고혈압이나 고지혈증이 오랜 기간 방치되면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같은 치명적인 급성 질환으로 이어질 위험이 커집니다. 따라서 정기적인 혈압 및 혈당 검사를 실시하고 적절한 건강 관리를 통해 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암입니다. 암은 고령자의 사망 원인 중 십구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세포 분열을 조절하는 기능이 저하되고 유전자 변이가 증가함으로써 암 발생 확률이 높아집니다. 특히 고령자의 면역 기능 저하도 암의 위험 요인이 됩니다. 암을 조기에 발견하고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장수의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세 번째는 호흡기 질환입니다. 호흡기 질환은 고령자 사망 원인의 십삼 점 칠 퍼센트를 차지하며 특히 추운 계절과 폐기능 저하가 겹치면서 질병 위험이 커집니다. 폐렴, 만성 폐쇄성 폐질환 등의 위험이 증가합니다. 이러한 질병은 면역력이 약해진 고령자에게 특히 치명적이며 심하면 생명까지도 위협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질병 예방 및 관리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심혈관 질환 예방으로는 고혈압 및 혈당 관리를 위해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아야 합니다. 저염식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해야 하며 하루 삼십 분 이상 가벼운 유산소 운동을 해야 합니다. 정기적인 암 검진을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식품을 섭취해야 하며 금연과 절주를 실천하는 것이 좋습니다. 호흡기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독감 및 폐렴 예방 접종을 맞아야 하며 겨울철에는 실내 온도를 적절히 유지하고 충분한 수분을 섭취해야 합니다. 금연 및 실내 환기를 철저히 하여 폐 건강에도 신경을 써야 합니다. 이 세 가지 질병을 효과적으로 예방하고 조기에 관리하는 것이 건강한 노년을 보내는 핵심 요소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건강 문제를 일으키는 주요 원인은 무엇일까요? 전문가들은 고령자의 건강을 해치는 주요 원인으로 다음의 두 가지를 꼽고 있습니다. 첫 번째, 면역 기능 저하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면역 시스템의 효율이 감소하고 질병과 감염에 대한 저항력이 약해집니다.
면역력이 저하되면 가벼운 감기나 질병 감염에도 쉽게 악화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또한 질병이나 부상에서 회복되는 속도도 느려지게 됩니다. 두 번째 원인은 장기 기능의 저하입니다. 심장, 폐, 간, 신장, 신경계 등 중요한 장기의 기능이 저하됩니다. 이러한 장기 기능이 저하되면 질병에 충분히 대응할 수 없게 되고 병세가 악화되어 합병증을 일으키기 쉬워집니다. 그 결과 신체의 회복력이 약해지고 외부 환경의 영향을 쉽게 받게 됩니다. 많은 의사들은 팔십 세를 넘긴 고령자는 정기적인 건강검진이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혈압과 혈당 수치를 수시로 점검하고 잠재적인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여 적절히 대응하는 것이 수명을 연장하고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라고 합니다. 또한 추운 계절은 고령자에게 특히 위험합니다. 낮은 온도로 인한 스트레스가 건강 상태를 악화시키고 질병의 위험을 증가시키기 때문입니다. 과학적으로 고령자는 따뜻한 지역에서 생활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밝혀졌습니다. 이처럼 고령자의 건강 문제에는 면역력 저하와 장기 기능 저하가 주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겨울철 최대한 따뜻하게 생활하는 것이 고령자의 건강 유지에 중요한 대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추운 날씨가 건강에 미치는 세 가지 심각한 영향을 설명하겠습니다. 첫째, 순환기 질환의 위험 증가입니다. 추운 날씨가 지속되면 혈관이 수축하고 혈압이 상승하여 심장에 과도한 부담이 가해집니다. 이 결과 심근경색이나 뇌출혈과 같은 중대한 순환기 질환의 위험이 증가합니다. 특히 고령자나 이미 심혈관 질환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이러한 경향이 더욱 두드러집니다. 따라서 장시간 추위에 노출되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뇌졸중이나 급성 심장 질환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호흡기 감염증의 위험 증가입니다. 추운 계절은 고령자의 건강에 영향을 미칩니다. 겨울철 낮은 기온과 건조한 공기는 면역 기능을 저하시켜 호흡기 감염증의 위험을 높입니다. 많은 고령자분들이 외출을 삼가고 실내에 머무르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환기가 부족해지고 세균과 바이러스가 쉽게 증식합니다. 또한 운동 부족과 햇빛 부족은 면역력을 더욱 약화시켜 인플루엔자나 폐렴과 같은 호흡기 질환에 걸리기 쉬운 상태를 만듭니다. 고령자분들의 경우 이러한 질병의 회복이 더디고 합병증을 일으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조기 치료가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골절 위험 증가입니다.
겨울철은 고령자분들께 매우 위험한 시기입니다. 특히 기온이 낮고 도로가 미끄러워지는 시기에는 골절의 위험이 더욱 높아집니다. 통계에 따르면 고관절 골절 후 일 개월 이내의 사망률은 십일 점 사 퍼센트에 달하며 일 년 이내의 사망률은 십이 퍼센트에서 삼십사 퍼센트 사이로 나타납니다. 골절은 고령자의 삶의 질을 크게 저하시킬 뿐만 아니라 치료 과정에서 합병증을 유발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피부 감염증, 폐렴, 뇌졸중과 같은 심각한 합병증이 발생하면 생명에 위협을 줄 수도 있습니다. 또한 고령자의 경우 골절 후 회복이 느려 적절한 관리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장기적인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으며 스스로 생활을 관리하는 능력이 저하되거나 가족에게 부담을 줄 수도 있습니다. 장수를 위한 비결은 생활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의사들의 조언에 따르면 장수를 위한 비결은 다음의 네 가지 생활 습관에서 시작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적절한 식사입니다. 고령자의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적절한 식사는 필수적입니다. 충분한 에너지와 영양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여 신체 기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단백질이 풍부한 생선, 닭고기, 저지방 유제품, 대두 제품 등은 근육과 뼈를 강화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면 비타민과 미네랄을 충분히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음식을 조리할 때는 고령자의 소화 기능을 고려하여 부드럽게 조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영양 흡수가 잘 이루어지고 소화 부담도 줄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정기적인 운동입니다. 고령자에게 정기적인 운동은 매우 중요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주당 백오십 분 이상의 운동을 하면 신체적 건강과 정신적 건강을 유지할 수 있으며 만성 질환의 위험도 낮아진다고 합니다. 가벼운 운동, 예를 들어 걷기는 신체 건강을 유지하는 것뿐만 아니라 스트레스 감소와 관절의 유연성 향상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두뇌를 사용하는 활동, 예를 들어 독서, 글쓰기, 장기 두뇌 게임 등은 치매 진행을 늦추고 뇌 질환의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금연입니다. 흡연은 특히 고령자에게 매우 해로운 습관입니다. 담배에 포함된 유해 물질은 심장과 면역 시스템의 기능을 저하시켜 심혈관 질환, 뇌졸중, 호흡기 질환의 위험을 높입니다. 그래서 팔십 세가 되어서도 금연을 하면 건강이 크게 개선될 수 있습니다. 이상적으로는 사십 세까지 금연하는 것이 바람직하지만 늦게라도 금연을 하면 건강이 개선되고 수명이 연장될 수 있음이 밝혀졌습니다.
따라서 가능한 빨리 금연하는 것이 고령자의 건강을 개선하고 생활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낙관적인 마음을 유지하기입니다. 고령자의 정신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낙관적인 태도와 사회와의 연결이 매우 중요합니다. 고립감이나 사회적 단절은 우울증, 불안, 기억력 저하를 초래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회 활동에 참여하거나 친구나 가족과 교류하는 것은 고립감을 줄이고 정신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또한 적극적인 태도를 가지면 즐거운 여가 활동에 참여하거나 단순히 대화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고령자가 자신이 사회에 기여하고 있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낙관적인 마음가짐은 고령자의 건강 장수, 그리고 생활에 큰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오늘은 팔십 세를 넘긴 고령자의 건강 문제와 그 대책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이미 모든 분들이 다 아시는 내용이지만 반복적인 학습을 통해 건강관리의 중요성을 계속 각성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이 영상에서 배운 내용을 실천하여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손에 넣으시길 바랍니다. 앞으로의 미래가 더욱 풍요롭고 밝은 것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만들기 위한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